유월 십오일 화요일 새벽 메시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 편 말씀입니다. 시편 백 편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오늘 메시지를 질문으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가만히 조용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만나시기 전 자신의 모습을 한 단어로 표현해 보세요. 다 표현해 보셨나요? 다음 질문입니다. 하나님을 만난 후 지금의 모습을 말해 주세요. 예, 다 말씀하셨지요? 다음 질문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인가요? 네, 다음 질문입니다. 아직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에게 한마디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시다면 무엇일까요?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성도님들, 예수님 믿지 마세요라고 말해보세요. 이 질문은 배우 최강희 씨가 실제로 교회 성도님들에게 인터뷰한 것들입니다. 모두가 질문을 잘 대답하다가 마지막 질문에서는 아무도 대답을 하지 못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지우고 설명할 수 있는 것들이 있을까요? 잠시 하나님에 대해 이렇게 생각을 해보아도 우린 절대로 하나님에 대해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말라고 말해보라는 이 질문에 여러분은 어떤 생각들을 하셨나요? 도저히 입 밖으로 꺼낼 수 없게 만드는 나의 마음 한구석에서부터 밀려오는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이 느껴지지 않으시나요? 사랑하는 사람끼린 절대로 상대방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 사랑을 더 고백하지요. 오늘 시편 기자는 그 사랑이 얼마나 뜨거운지 이렇게 찬양하고 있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로 하여금 절대 가만히 있지 않고 선포하게 합니다. 그 선포의 대상은 온 우주 만물입니다. 즉, 우리는 그 어떠한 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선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하나요? 즐겁게, 즐겁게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즐기다라는 단어는 하리우인데요. 이 단어는 전쟁에서 승리했을 때 외치는 승리의 함성을 말합니다. 다시 이 문장을 해석하면요. 온 땅이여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여호와의 이름을 높일지어다. 무엇으로부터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이실까요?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기서 두어라는 동사는 히브리어로 르아흐인데 뜻은 쉬게 하다, 안식을 얻게 하다, 만족하게 하다 등의 의미를 갖게 합니다. 창세기 문맥에서 루아흐는 노동의 수고와 고생에서 쉬게 한다는 의미를 갖기도 하고 위험에서 건져 안전한 곳에 둔다는 의미도 가집니다.
즉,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아담에게 안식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수고하며 고생하도록 지으시지 않으셨습니다. 안식을 누리도록 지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이 안식을 누리며 살지 못합니다. 범죄하여 수고와 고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담의 범죄로 인해 세상에 죄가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죄가 여러 양상으로 나타나지만 그중 가장 심각한 것은 우상숭배입니다. 그리고 우상숭배의 다른 이름은 자기숭배입니다. 사람들이 왜 우상을 섬기려 할까요? 건강, 돈, 출세와 같은 문제들 때문이 아닙니까? 그러니 우상숭배는 곧 자기숭배입니다. 자기의 욕망을 만족시키고자 하는 끊임없는 노력, 그것이 우상숭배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자기를 섬기고자 하는 것은 인간이 가진 가장 심각한 죄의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인간을 만드셔서 축복하신 평안과 안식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정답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죄와 사망의 법이 우리를 정죄할 수 없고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해방하시는 것입니다. 죄로 인해 꽁꽁 묶여 종노릇하던 우리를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승리입니다. 이 얼마나 기쁜 일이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는 이 승리의 기쁨의 노래를 선포하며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승리의 노래를 선포하는 승리자의 자세는 어떠합니까? 더 이상 죄의 종노릇을 하지 않습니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의 종노릇을 할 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불편해합니다. 내가 손해보는 것만 같고 뭔가 뒤처지는 것 같고 남들보다 못하는 것 같고 이 세상에 시선이 있는 그 순간부터 우리를 계속 불안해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들은 그런 불안함이 없습니다. 두려움, 걱정보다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구원의 감격의 기쁨만이 가득하여 하나님이 허락하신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너무나 바쁘게 돌아가고 각박하고 공격적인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참된 기쁨과 안식을 주시는 그 여호와를 아는 것입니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자이십니다. 우리는 그의 것입니다. 또 그의 백성입니다. 그가 기르시는 양입니다. 그런데 누가 우리를 대적합니까? 누가 우리를 절망 속에 빠뜨릴 수 있다는 것입니까? 누가 나를 넘어뜨리려고 합니까? 우리를 오히려 당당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는 자로 살게끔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십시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하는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믿는 여호와는 선하십니다. 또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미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평안하세요. 이 세상이 가져다주는 거짓된 평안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참된 안식, 평안이 가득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를 따르라. 하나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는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자들입니다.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 섬김으로 그 안에 찾아오는 그 참된 평안과 안식이 가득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에 어떠한 것도 우리를 안식하게 할 수 없습니다. 나를 대적하게 하고 나를 평안하지 못하게 하는 그 수많은 것들로부터 자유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참된 기쁨과 안식을 누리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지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